자, 안녕하세요, HoYoon입니다. 오늘은 100만원이 올라간 키커바이크 V2 어떤 게 달라졌는지 간단하게 리뷰해볼까 하는데요. 사실 외관적으로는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. 외관적으로는 똑같다고 할 수 있어요. 이게 이쪽에 와이파이 연결을 위한 라이트 같은 게 들어가 있고, 뒤쪽에는 여기 케이블 꼬다리가 나와 있는 거 보면은 외관적으로는 완전히 동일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. 달라진 부분은 2500W까지 받아준다는 거, 그리고 100만원이 올랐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전 와후 키커바이크 V1에서 제가 혹평을 했었던 매뉴얼이 이제 V2에서는 아예 새롭게 만들어졌어요. 그리고 가격이 595만원이 되었습니다. 100만원이 올랐는데 이 정도 차이라면은 V1을 구매하고 사용하고 있는 제 입장에서는 V1을 쓰는데 별로 속이 쓰리지 않아서 좋고요. 이 V2를 구매하시는 분은 새 제품을 구매하니까 좋고요. 윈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아무튼 굉장히 이렇게 조용하게 인도어 트레이닝을 경사도에 적응하면서 탈 수 있는 와우의 스마트바이크 끝판왕 키커바이크 V2고요. 달라진 점은 이전 리뷰하고 거의 다른 점이 없어가지고 할 말이 없네요. 이렇게 경사도 변화되고 조용하고 시마노, 스램, 캄파놀로 등 다양한 구동계를 모두 이 레버 세팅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. 경사도가 20%까지 지원이 되고 내리막도 똑같이 구현이 된다는 점. 그렇게 하면 아이템 안 써져요. <laughs> 아이템은 다릅니다. 키커바이크 V2였습니다. 가격은 100만원이 올랐습니다. 끝.